연습장이 있네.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연습해보자. 오, 마음에 들려고 하는데? 토르인데 이거 완전? 근데 야, 특성이 하나도 안 써있어요. 어떡해 세상에. 대충 외모를 보고 아, 이분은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다이애나 같은 느낌이야. 참 마음에 드는데 아쉽네. 아니, 나 이분이 제일 좋은데? 이거 왜 안 되지? 이제 캐릭터로 돈을 받나? 그래서 얘 해보자. 토르는 강하니까. 오케이, 이렇게 연습장 있구나. 그래서 이런 식이고. 우와, 추돌 밀쳐내. 그 다음에 너무 얘는 지금 안돼. 얘 아닌 것 같아. 얘 너무 겁맛이 들었어. 어떻게 나가? 겁맛이 들었어. 캐릭터 바꿀 수 있네. 좋네. 아, 이 시스템 좋네요. 아, 이거 이 타격감 죽이는데? 야, 아무거나 눌러도 되겠다. 사실 만나면. 오, 타격감 죽이는. 이거 3번이 뭔가 CC가 있나? 위치로 끌어당깁니다. 이걸 잘 맞춰야겠네. 와, 필살, 초필살이야? 이야. 얘 나쁘지 않네. 준 기억해놓을게. 타우. 또 팬더 빼먹을 수 없지, 동양하면. 후, 두, 크, 크, 크. 그 다음에 1번. 둔탁하네. 와, 근데 좀 아프겠는데? 별로야. 우리 미미. 미미 한번 해보자. 역시. 뭐지? 잠깐만. 아, 이게 단일 입력. 응? 아, 지속이랑 단일이, 아, 이렇게. 와, 멋은 있네. 멋은 있네. 플라이 상태로 만듭니다. 무수히 많은 칼날로 공격합니다. 사거리가 애매하네. 빠르게 전방으로 돌진. 이거 지속 입력하면 더 가는 거야? 아, 적중한 경우 추가 입력. 안 되는데요? 뭐지? 보패를 펼쳐. 안 할래. 네. 너무 겉멋이 많아. 헉, 무명. 이거 무명 완전 그 다크소울의 그 이름 없는 왕자 아니야? 왕 아니야? 무명왕? 오, 암살자 컨셉 좋아요. 우선 아까 걔가 이거였어. 뭐야? 으아! 올.
와, 하늘에 띄워놓고, 와, 예쁘다. 멋있다. 근데 얘는 완전 사람 싸움용이네. 아까 나는 아까까지 그 전사가 마음에 들어. 준 에이든. 창을 들고 있거든? 또 창 캐릭터가 또 시원시원한 맛이 있지. 오! 이거 좀? 오, 야, 이거 좀 멋있는데? 캡틴 아메리카잖아? 뭐야? 뭔지? 3번. 방패 일정 시간 유지되며 상대 모든 방어치를 막습니다. 이거랑 원거리 하나 들어가면 되겠다. 뭐야 이건? 경로에 있는 적에게 피해를 주며, 아, 방어력이 이제, 오, 뭐? 내 미래를 예견한다고? 뭔데? 저게 뭐야? 잠깐만. 아, 뭐야. 세상에. 만약 3장 법사. 우와, 2, 3, 오, 이런 컨셉도 없을 수 없지. 철퇴를 내려 찍는. 와, 뭐야. 오씨, 제일 무식한데? 스킬 중에? 뭐지? 네, 그냥 움직이지 않아. 희생 모드를 발동합니다. 아, 내가 희생하면서 이제 아군의 공격력을 상승시키는 거구나. 얘 뭔가 이제 그 수도승 느낌이네. 그 디아블로의 수도사 느낌이네. 아, 이게 자기가 피해를 받는 거야? 아, 3번은 이제 끄면 이렇게 되고, 3번은 이제 뭐지? 모르겠다. 희생 모드를 발동합니다. 적에게 공격당할 경우 주변 아군을 밀쳐내며, 석가열의 손으로 상대방을 공격합니다. 한번 보자. 우와, 쿵푸허슬 보면 나오는 장면인데. 쿵푸허슬 봤다에 한 표. 넌 가고 알아. 그래서 리본으로 때리는 얘네요. 1번 스킬. 뭔가 발사. 그리고 지속도 있다. 뭔가 무의 느낌인가봐. 이렇게 노래랑.
빠. 얘도 서포터 느낌인가? 와, 완전 자기를 서포트하면서 자기가 강해지는 그런 느낌? 내가 아까 싸우던 애 알아갔기도 하고. 누구였을까? 미미였나? 아, 미미였다. 미미. 달아. 오, 나 이런 마법사 컨셉은 좋아해. 초능력. 1번. 아, 그게 이래야 마법사지. 우와, 씨. 중거리냐는 진짜 뭐야? 아, 화염지대 생성. 아, 이게, 오! 4번을 누르면 스킬 원소가 바뀌어. 이제 아이스인 것 같아. 아, 전기구나. 이번엔 얼음. 오, 재밌네, 이거. 맞춰보자. 어나? 어네, 어네. 5번은 뭐야? 삼원수 공격! 엥? 준으로 갑시다.